동화로 보는 가톨릭성경 창세기 19장 1절부터 19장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소돔에 이르자 성문 곁에 앉아있던 롯은 그들을 보고 나아가 땅에 엎드려 절하며 자기 집에서 쉬고 음식을 나누자고 간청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눕기도 전에 도시의 사내들이 롯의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리며 나그네들을 내놓으라고 악의에 찬 요구를 하자 롯은 나가서 그 악을 말리려 하지만 결국 천사들이 그를 안으로
천사들은 밖에 있는 무리들의 눈을 어둡게 하여 문을 찾지 못하게 하고 롯에게 가족을 데리고 이곳을 떠나라고 재촉합니다. 롯이 딸들의 약혼자들에게도 함께 떠나자고 알리지만 그들은 그
새벽녘이 되자 천사들은 롯에게 서둘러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떠나라고 재촉하지만 그가 망설이자 주님의 자비로 그들의 손을 잡고 성 밖으로 이끌어내며 뒤를 돌아보지 말고 산으로 도망치라고 일러줍니다. 롯이 가까운 성 소알로 가게 해달라고 청하자 허락을 받.
롯이 소알로 들어갈 즈음 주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 위에 하늘에서 유황과 불을 비처럼 내리시어 온들과 성들을 뒤엎으시고 도망치던 길에서 뒤돌아본 롯의 아내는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고 맙니다.
운전은 아브라함은 이른 아침에 일어나 주님 앞에 서 있던 곳으로 가서 들을 내려다보다가 가마에서 피어오르는 듯한 짙은 연기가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고 깊이 가슴 아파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을 기억하시어 소돔을
쪽 롯은 소알에 머무는 것이 두려워 두 딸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 동굴에 살게 되고 딸들은 이대로는 집안이 끊어질 것이라고 걱정하며 세상에 남은 이가 아버지뿐이라고 여기고 잘못된 계획을 품기 시작합니다.
두 딸은 밤마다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여 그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자신들의 계획을 실행하고 훗날 큰딸은 모압을, 작은 딸은 벤암미를 낳아 모압인과 암몬인의 조상이 됩니다.